많이 도우시는 분들이 있어요. 한 명이 가서 배송 가가지고 뭐 요만한 봉투에 요거 드세요가 아니고 과자 이만큼, 음료수 막 대여섯 개씩 놓고 그러시는 분들도 꽤나 많았었거든요. 그냥 오시는 택배기사님들 드시라고. 근데 막 한 번에 막 여러 개씩 가져가고 이러니까. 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에서 쿠팡 퀵플렉스 하고 있는 택배 아저씨 김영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무래도 좀 가난한 동네라고 하면 아무래도 못 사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빌라들도 많고, 빌라들이 많은데 하필 또 산 쪽에 많아요. 차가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, 그런 데는 또 자주 시켜요. 뭐 이해는 됩니다. 저라도 많이 시킬 것 같아요. 정말 가기 싫은데 거의 매일 가야 돼요. 거의 매일 가야 되고 이상하게 물도 자주 시켜 먹고, 모르겠어요. 그런 분들이 많이 보이고 기억에 남아서 좀 많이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임팩트가 세다 보니까 그런 분들은 같은 집을 가더라도 그런 분들이 좀 더 세니까 가난한 동네라기보다는 임대 아파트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임대 아파트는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많아요. 좀 못 사시는 분들이 나라에서 하는 엘에이치 영구임대 인천에 몇 개 없어요. 일단 냄새가 다르고요. 어르신들이 많다 보니까. 그리고 낙후되어 있어요. 엘리베이터들도 다. 진짜 가늠을 못 하겠어요. 나는 올라가야 되는데 엘리베이터가 여기 있는데 문도 안 열리지. 옆에 게 왔다가 갑자기 그냥 올라가지. 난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가지. 엘리베이터도 모르겠고, 어르신들도 전동 휠체어가 거의 많죠. 거동이 힘드신 분들이 많아서 전동 휠체어가 많아가지고 카트를 끌고 가도 막 걸리고 부서지고 그런 것도 많고, 최대한 안 닿게 가야죠. <laughs> 무조건 남의 거는 건드려가지고 저기가 되면은 다 저희 책임이니까. 그러다 보니까 결국 제일 기억에 남는 게 하나가 뭐냐면 만수동 쿠팡맨 때 배송했을 때인데 아마 같이 배송했던 애들은 대부분 알 거예요. 저희가 아무래도 복도식 아파트는 몇 개 물건을 시키면은 들고 가기가 힘드니까 카트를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저희 조그마한 손카트도 있고 아니면은 큰 대차도 있고 한데 두 개를 다 들고 다니다가 손카트가 필요가 없어가지고 그냥 놓고 가려고 하는데 할머니들이 이제 버리는 건 줄 알고 그냥 갖고 가는 거예요. 그게 모르겠어요. 버리는 건 줄 알고 갖고 가는 건지 아니면 그냥 있으니까 필요하니까 갖고 가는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갖고 가시더라고요. <laughs> 잃어버린 친구도 한 명 있긴 해요. 제가 알기로는. 물론 너무 예전이라 가지고 그거는 오, 육 년 전이니까 지금은 뭐 그래도 많이 바뀌었겠죠. 그게 가장 지금까지 임팩트 있게 남아있는 기억이고요. 카트 훔쳐가는 거 거의 대부분 다 비슷해요. 그냥 많이 시키는 거, 무거운 것도 많이 시키고, 그리고 뭐 어느 동네를 가도 모르겠어요. 잘 사는 동네는 제가 아직은 못 본 것 같긴 한데 좀 비싸지 않은 동네에 사시는 분들 중에서는 그런 분들 많아요. 반품을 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. 쿠팡 정책이 그러니까 뭐 무료로 알아서 필요 없으면 해라. 뭐 저도 사용하고 있고 하니까 예를 들어 뭐 나사 하나 없다고 그것만 빼가지고 반품하고, 물티슈 하나 빼서 반품하고, 아니면 뭐 하나 썼는데 마음에 안 들어 반품하고, 책상 시켰는데 부서졌어. 고정으로 가니까 알아요. 꽤나 오래전에 시켰고 박스도 다 버리고 언제 시켰는지도 모르겠는데 삼십 일 전에만 반품하면 무료니까 쿠팡은 그냥 부서졌다고 반품하고 박스도 없어요. 그냥 이대로 냅둬요. 근데 쿠팡에서 그냥 냅두라 그래요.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아 물론 사용감이 있는 거는 쿠팡에서도 생각은 안 해요. 왜냐면 사용해보고 무료로 반품해라 라는 게 있는데 약간 악용을 하는 거죠. 물건 하나 빼서 반품. 뭐 예를 들어 세제를 시켰어요. 안에 뭐 세 개가 들어있는 세제를 시켰는데 어 하나 내가 쓰고 하나 파손됐다, 아니면 하나가 없다. 물론 그 사람이 그렇게 말은 안 하지만 체크하는 게 있으니까 파손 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아무리 봐도 파손이 아닌데 그런 분들도 있고, 그냥 물티슈가 옛날에 많았어요. 하나는 자기가 두어 개 쓰고 반품하는 거죠. 그게 예전에 좀 많았어요. 제가 배송한 것 중에서 베스트는 거기도 정말 반품을 그 당시에 막 이천십팔 년, 십구 년도에 반품을 진짜 많이 할 때거든요. 그 집도 전날에 제가 가구랑 뭐 해가지고 한 사십 개 정도 한 차 조그만 로우탑에다가 싣고 갖다 줬는데 다음날 그대로 나왔어요. 근데 그 집에 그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없어가지고 이걸 왜 시키나라고 했는데 그대로 일 층 그 현관 앞에 그대로 있더라고요. <laughs> 이유는 모르겠어요. 아니, 그분은 잘못 시킬 사람이 아니에요. 유명했거든요. 예, 제가 처음 시작하고 아, 이런 사람이 있구나라는 거를 그때 처음 봤거든요. <laughs> 또 기억에 남는 게 하나 있는데 이거는 송도인데도 그때 쿠팡맨 때인데 연락이 왔어요. 관리자한테 물을 회수를 해야 되는데 좀 많다. 생수를 좀 회수를 해야 되는데 가지고 몇 명 해가지고 같이 가라. 근데 굳이 사람한테 말 섞지 말고 그냥 갖고만 오라고. 갔는데 물이 네 명인가 가가지고 세 번씩인가 날랐을 거예요. 근데 이거를 배송하신 분도 진짜 힘들 것 같은데 이거를 가가지고 와 진짜 배송 끝나고 다 끝나고 이제 사람들 복귀해가지고 집에 가야 되는데 이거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있었고, 안에서는 티비 소리가 들리는데 밖에서 아무리 웅성웅성거려도 절대 나와보시진 않더라고요. 이유가 있겠죠. 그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도 가끔씩 사람들 회자해요. 네, 좀 오래된 건데도 인터넷에도 막 사람들이 올리더라고요. <laughs> 요즘은 저희가 코로나 전에는 그때 프로세스가 무조건 벨을 누르고 노크를 하고 사람이 없으면 문 앞에 놓고 사진을 찍는 거였는데, 그러니까 대면 배송이 먼저였죠, 그 당시에는. 근데 코로나 때부터는 이제 비대면 배송이다 보니까 솔직히 사람 만날 일도 없고 그냥 문 앞에 놓고 다 저희도 편하고 고객님들도 편하고, 요즘에는 동네에 관한 분위기도 분위기인데 솔직히 그냥 그 사람 하나하나가 잘못된 거예요. <laughs> 이상한 사람 많은 거고. 생여름에 갔는데 저희 캠프 노선이 아니어가지고 그 당시 쿠팡맨은 뭐 캠프끼리 이렇게 부족하다 그러면 막 보내고 받고 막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한 번 딱 가봤는데 아, 하필 물을 못 챙긴 거예요. 그 여름에 편의점이 없어요. 깜짝 놀랐어요. 갔는데 아니 소봉공원이 힘들다는 얘기는 듣긴 했었어요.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도 듣긴 했는데 아, 편의점이 없는 거는 몰랐어요. <laughs> 한 두 시간 정도는 물을 안 먹고 배송하다가 편의점 말고 그냥 일반 슈퍼 같은 데 있길래 그때 들어가가지고 물 마시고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난 편의점이 없는 동네가 있다니. 그냥 그런 슈퍼마켓밖에 없더라고요. 근데 카드가 될지 안 될지도 <laughs> 모르겠고 그 당시에는. 저기 간석 삼동이 진짜 베스트예요. 저희 업체가 가져있는 노선이긴 한데 저는 아직 배송을 한 번도 안 해보긴 했어요. 저는 만수 삼동만 배송해봤는데, 그러니까 저희가 하는 말이 삼동이 다 별로다. 구월 삼동, 간석 삼동, 만수 삼동 해가지고 다 별로인 동네다, 힘든 동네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간석 삼동 그쪽 이해가 조금 많이 안 좋아요. <laughs> 일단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간석 삼동은 약간 옆에 간석 삼동, 그 옆에만 해도 일단 아예 못 들어가요. 카트 끌고 와야 돼요. 아예 빌라가 차가 못 올라가니까 골목이 뭐 예를 들어 한 요만한 골목이 있고 양옆으로 계단식으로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차가 못 올라가니까 다 걸어서 올라오고, 저희 업체에서 배송을 하고 있는 곳이 그런 곳이. 그냥 대부분 걸어가요. 그냥 차 주차할 데도 없어요. 골목이 너무 좁아가지고 다 주변에 그냥 그 포인트 몇 개 있는 곳에서만 주차해놓고 계속 걸어 다니는 거죠. 근데 뭐 제가 듣기로는 부산은 그렇게 힘들대요. 부산이. 그래가지고 거기 계신 분들은 여기 오면 거의 놀다 간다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, 그쪽은. 아무튼 좀 안 좋은 동네는 그냥 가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. 저는 완전 부자 동네는 제가 모르겠고, 솔직히 인천에 완전 부자 동네는 딱히 없잖아요. 제가 배송해본 부자 동네는 어차피 송도밖에 없어가지고 송도는 그냥 편안해요. 별 그런 게 없어요. 클레임은 좀 있어요. 왜냐면은 애기 엄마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건 조금 있는데, 저는 논현동 배송할 때는 별로 그런 게 없었고, 연수동 배송할 때 경비 선생님이랑 좀 많이 언쟁이 있었어요. 동춘동 쪽에 저층 아파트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되게 이상하게 저는 별거 아닌데 그 당시 쿠팡맨이 노선이 매일매일 바뀌다 보니까 모르는 데를 자주 가요. 처음 가는 데를 알면 상관없는데 보면은 일단 경비 선생님들이 부르는 게 야 쿠팡이에요. 일단 불러요. 야 쿠팡 일로 와봐. 일단은 그게 기본이에요. 사람들 다 그래요. 경비 선생님들이 우리 부르는 용어는 야 쿠팡이라고. 뭐 항상 경비실에 맡기고 싶어도 못 맡기는 경우도 많고, 그 당시엔 좀 가지고 언쟁도 많았고, 또 초창기니까 저도 그 당시에는 잘 모르고 그냥 나도 힘든데 자꾸 와가지고 힘들게 하니까. 근데 송도는 뭐 제가 물론 이 년 배송하면서 경험도 좀 생겼었고 힘든 것도 없고, 그리고 거기는 이제 주차 구역이 따로 있어요. 거기만 지키면 아무 말도 안 해요. 음료는 초창기에 많이 받았어요. 아무래도 쿠팡 이미지가 좋았을 때죠. 지금처럼 막 그냥 배송만 하고 가는 게 아닌 이미지 좋을 때는 저는 이제 남촌동, 그죠, 구월동 옆에 그쪽을 배송을 했었는데 거기 어르신들이 많아서 어르신들이 좀 많이 주긴 하고, 최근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연수동 배송하고 있는데 할머니분이 좀 무거운 짐 좀 올려달라고 삼 층까지만 이제 배송하고 내려오는데 시간이 좀 있길래 올려줬는데 갑자기 길을 막으시더니 돈을 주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때 사천 원인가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가서 뭐 맛있는 거로 사 먹으라고 막 하면서 아, 안 주셔도 된다고 했는데도 길 막고 안 비키니까 <laughs> 그냥 받아서 나왔죠. 최근이기도 최근인데 진짜 오랜만에 받는 약간 그런 호의 같은. 그전에는 딱히 많이 없었어요. 많이 있다가 많이 사라졌다가 요즘에 딱 한 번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비대면 처음 할 때도 뭐 앞에 많이 놔주시는 분들 좀 있었어요. 뭐 과자나 음료수나 이런 거. 근데 어느 순간 대부분 많이 사라지더라고요. 근데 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 많이 도우시는 분들이 있어요. 한 명이 가서 배송 가가지고 뭐 요만한 봉투에 요거 드세요가 아니고 과자 이만큼, 음료수 막 대여섯 개씩 놓고 그러시는 분들도 꽤나 많았었거든요. 그냥 오시는 택배기사님들 드시라고. 근데 막 한 번에 막 여러 개씩 가져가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사라지는 게 맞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저도. 한 개씩 가져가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 물건은 한 개 와 있는데 내가 놓은 음료수나 과자는 이만큼씩 사라지니까 대부분 그냥 양심껏 한두 개 가져가긴 해요. 근데 거의 두 개씩 가져가긴 해요. 그럴 기회가 흔치가 않거든요. <laughs> 저도 가면은 뭐 한두 개 정도 가져오니까 그때는 물량도 적었고, 물론 제가 이제 입사하기 전에는 더 많은 인간미가 있었겠죠. 그런 막 편지 쓰고 이런 옛날에 그런 게 있었다고 하잖아요. 저는 그런 경험은 없지만 <laughs> 그래도 제 처음은 아무래도 좀 약간 낙후된 동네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많이 좀 챙겨준 것도 좀 있고 그런 건 좀 있긴 있었어요. 저는 제 기억은 그랬어요. 물론 뭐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니까 이게 정답은 아닌데 제가 처음 경험했을 때는 그게 좋았었어가지고 좀 많이 도와줬어요. 그래가지고 뭐 어르신들 어차피 뭐 급하지도 않고 어르신들한테 뭐 좀만 도와달라 그러면 뭐 그래봐야 이, 삼 층인데 네, 물건 들고 올라가는데 뭐 십 분이 걸려, 이십 분이 걸려, 그냥 한 십 초, 이십 초 갔다 오는 거 체력도 좋았겠다. <laughs> 네, 그거는 동네 차이도 있긴 하지만은 사람의 차이가 더 크다고 생각은 들어요. 아, 물론 송도 처음 갔을 때 좀 좋았던 거는 애들이 인사를 진짜 잘해주더라고요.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도 인사도 많이 해주고, 그리고 택배가 좀 쌓여 있으니까 애들이 급한 게 없는지 아저씨 많이 가야 돼요 이러면 이런 것도 많고 처음이었어요.
몇 층 가세요? 몇 층 가세요? 밥 잡아드릴게요.
물론 그전에는 대부분 빌라 배송도 많기도 했었지만 논현동 배송할 때는 딱히 많진 않았었거든요, 그런 점이. 근데 송도에서 좀 많이 있었어요. 뭐 얘네들은 교육이 다른가? 아, 물론 뭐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은 애들이 그렇게 막 인사 많이 해주고 막 그런 거는 많진 않았었거든요. 저의 경험은. 애들도 뭐 대부분 그냥 아저씨 타면 택배 아저씨 타는구나, <laughs> 자기 할 거 하고 핸드폰 하고 하는데 그때는 좀 많이 그런 게 있었어요. 아, 저도 진짜로 들은 거 처음이었어요. 예전에 중구 배송하는데 상가 배송하는데 애들이 그때
야, 너네 집은 엘리베이터 없냐?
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 얘기 듣고 와, 저게 뭐지? 엘리베이터 안 타보면은 위아래 버튼을 잘 모르잖아요. 저도 촌에 살아가지고 엘리베이터 몰랐었으니까. 근데 잘못 눌렀나 봐요, <laughs> 애가. 네.
야, 너네 집은 엘리베이터 없냐? 이거 왜 몰라?
이런 식으로 얘기를. 악의는 없어 보였어요, 말 자체에는. 한 번은 그런 게 또 생각나는데, 아파트마다 엘리베이터 크기가 다르잖아요. 속도도 다르고 조금 크고 조금 빠른 엘리베이터가 있는 아파트를 배송하고 있었는데 애들이 일 층에서 타면서 올라가면서
야, 너네 집 아파트는 이거보다 작잖아. 엘리베이터 엄청 느리잖아.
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모르겠어요. 그게 악의는 없게 들렸거든요, 저는. 그냥 사실만 말하는 느낌? 애들이 정말 비꼬려고 하는 말 같지는 않았어요. 그냥 사실을 보고 사실을 얘기해주는, 그냥 여기는 되게 넓다 막 이런 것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너네는 되게 작잖아.
지금까지 두 번 들어봤어요, 그런 식으로. 근데 진짜 동네 수준보다는 약간의 사람마다, 근데 동네 수준이 약간 사람을 좀 대변하는 것도 조금 있긴 해요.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진짜 여유가 있고 없고가 좀 있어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. 동네 차이는 있기는 있어요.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. 동네 차이는 있기는 있어요. 자, 이게 뭐다라고 확실하게 말은 못 하겠는데 그 동네마다 느껴지는 게 있어요. 다 대부분 비슷하게 느껴요. 배송을 해보면은 내가 여기 갔을 때 느꼈던 거랑 저 사람이 여기 갔을 때 느꼈던 게 대략 비슷비슷해요. 아무래도 이게 뭐 동네 비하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소득 수준이 높고 하신 분들이 대외적으로 좀 더 좋아 보이려고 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사람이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금 더 행동이나 말이나 하는 게 여유가 있어 보이긴 해요. 그게 조금 보여요. 딱 말해서 너 나중에 놀면은 저 아저씨처럼 뭐 저렇게 된다 이런 말은 하진 않아도, 그런 식으로 보지는 않아도, 하지만 동네 자체에서 느껴지는 분위기가 있기는 있더라고요.